자, 정규분포 확률 밀도 함수 식을 한번 봐요. 자, 미적분을 배우지 않은 이상 저건 뭐지? 이건 뭐야? 모른다 이 말이거든. 식이 굉장히 복잡하고 더럽습니다. 외울 필요는 없다. 자, 뭐만 알자. 이 정규분포라는 것에 대한 그래프의 특징만 제대로 알아주시면 됩니다. 자, 식은 몰라도 괜찮아요. 자, 정규분포 그래프의 특징은 이렇게 생겼대. 자, 정확하게 그리려면 자, 이거 미분할 줄 알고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을 미분을 할 줄 알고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까지 전부 다 구할 줄 알고 있는 상황에서 그릴 수가 있어. 어느 정도는. 자, 못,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냥 뭐다? X축 있고요. 평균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인 이거를 종모양이라고 하던데 어쨌든 요런 모양으로 그려진다. 항상 평균을 기준으로 대칭이다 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자. 자, 그때 <clears throat> 이런 형태를 정규분포 곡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모양의 특징, 이 곡선의 성질, 이 녀석들만 제대로 알아주면은 큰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정규분포를 따른다 라고 하면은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른다. n 이렇게 써주시고 바로 위에 있네. 평균값 적어주고 분산값을 적는데, 적는데 표준 편차의 제곱으로 적으세요. 항상. 왜냐? 우리가 여기서 표준 정규분포라는 것을 이용할 건데 그때는 분산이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이 표준 편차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냥 버릇 들이기를 표준 편차의 제곱으로 표현하는 것으로 버릇을 들여줍시다. <clears throat> 자, 정규분포 곡선의 성질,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다. 이 페이지에서는. 자, 어떤 거냐? 곡선인데 위에가, 위처럼 X축이 있고 대충 이렇게 생긴 곡선인데 특징, 항상 M을 기준으로 좌우 어떠다? 대칭이다. 그러면 이제 구간은 전체거든. 그럼 이만큼 반동가리의 넓이는 뭐겠어요? 이분의 일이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인 거야. 요쪽 넓이도 이분의 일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대칭이다라는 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 M보다 큰 영역을 생각하면 또는 M보다 작은 영역들을 생각했을 때 넓이는 이분의 일로 고정이 돼버린다. 자, 점근선인 종 모양이다. X의 넓이는 당연히 일이다. 확률 밀도 함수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일정하다.
자, 분산이라는 것이 산포도라고 해가지고 자료를, 자료를 평균을 기준으로 해서 자료가 어떻게 흩어져 있는가에 대한 수치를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숫자로. 그럼 표준 편차가 똑같다라는 것은 분산이 똑같다는 뜻이고, 그렇다면 평균 기준으로 흩어진 정도가 똑같다는 뜻인 거예요. 그렇다면 분포 곡선이 동일한 모양이다 뜻인 거예요. 자, 근데 평균값에 따라 위치는 당연히 옮겨집니다. 그래서 표준 편차라고 하는 것이 뭐를 결정한다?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해 주는 것이다. 평균이 뭐를 결정한다? 대칭이 되는 게 평균을 기준으로, 평균을 기준으로 대칭이다 그랬잖아. 그러면 이 모양이 어디로 옮겨지는지 위치를 결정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해 준다. 평균이 위치를 결정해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평균이라는 것이 일정할 때 위치는 고정이 됐단 말이야. M을 딱 고정을 시켜놨다 이 말인 것이. X축이 있고 M이 고정. 자, 그때 표준 편차가 크다라는 뜻은 분산이 크다. 분산이 크다. 그러면 평균 기준으로 흩어진 정도가 많다. 자료가 중구난방으로 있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러면 엄, 평균을 기준으로 엄청 작은 것도 좀 많아야 되고 엄청 큰 것도 많아야 되고 평균이 당연히 조금 더 많긴 많을 거야. 일반적인 거니까. 근데 바깥쪽이 좀 들리고 가운데가 조금 나지막한 이런 형태다라는 뜻이고, 표준 편차가 작다라는 것은 밀집도가 그만큼 높아진다라는 뜻인 거예요. 평균 기준에 거의 다 붙어 있다는 뜻인 거야. 그럼 평균 주변에 많겠지. 그러니까 평균 주변에 볼록 올라간다 이런 뜻인 거예요. 이해돼요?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자, 표준 편차가 작으면 작을수록 가운데는 우뚝 솟아올라야 된다는 뜻인 거고, 양쪽에는 넓이는 전체 일로 고정이 되기 때문에 가운데가 높아진다면 양쪽에는 당연히 낮아져야 된다. 표준 편차가 크다는 뜻은 가운데가 낮아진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바깥쪽은 약간 들어 올라가는, 올라가는 형태가 나와야 되더라. 이런 모양들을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꼴로 나타내어라. 확률 변수 X는 정규분포 평균 적으시고 분산을 적지 말고 표준 편차의 제곱으로서 분산을 표현하자. 자, 이거는 X가 따른다. 평균 마이너스 삼 분산 근데 사의 제곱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항상 요렇게 쓰는 걸로, 여기 제곱이 있는 걸로 표현하는 걸로 어, 따라가자. <clears throat> 자, 확률 변수의 정규 곡선에 대해서 표준 편차가 일정할 때 M값이 달라지면 곡선의 모양은 변하지 않는다. 모양이란 이놈이 절제하는 건데 뭐 제가 일정한데 모양이 왜 변해? 위치가 바뀌는 거지. 자, 평균값이 일정할 때 인마가 작을수록 표준 편차가 작다, 작다는 평균에 밀집된다는 뜻인 거예요. 높아진다. 가운데가 높아진다. <clears throat> 자, 구해보자. 자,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럼 그래프를 일단 그려놓습니다. 여기가 뭐? 평균. 자, 문제에서 평균에서부터 표준 편차가 뭔지는 모르지만 조금 더 했대. 그럼 요 정도의 m 플러스 시그마가 있다라고 합시다. 그때 확률값을 a라고 하자. 아, 이거 넓이가 뭐다? a다. 이렇게 이제 알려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m에서부터 여기서부터 m 플러스 이 r 이 시그마까지. 그럼 여기서부터 요만큼의 넓이는 또 뭐라고 하자? 요 전체를 b라고 하자. 이렇게 준 거예요. 그럼 요 부분은 뭐가 되겠어? 어, b 빼기 a라 쓰면 끝난다 이 말인 거죠. 자, 마이너스 시그마에서 아, m 빼기 시그마에서 m까지. m 빼기 시그마가 요 정도 있겠지. 그래서 m까지. 어, 이거 넓이는 얼마지? m에서 m 플러스 시그마까지 똑같죠? 그래서 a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했던 거는 요 초록색 부분이라는 뜻이네. 뭐라고? b 빼기 a가 될 것이다. 자, 얘보다 작거나 같은 거. 이렇게 톡 잘라가지고 얘보다 작거나 같은 요쪽을 생각해라 이 말인 거잖아요. 그죠? 여기. 그치? 거기 톡 잘라서 이 부분이 얼마? 요 부분은 이분의 일이다. 더하기 여기는 얼마? a다. 뭐 이렇게 하면 끝난다는 뜻일 거예요. 대칭성을 활용을 잘 해주시면은 뭐 간단하다. 어, 이거 또 있네. 요거야 뭐. 그림 요래 있을 때 요 정도의 m 빼기 이 시그마가 있을 건데 걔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 넓이 구해라 라 그랬어. 맞나요? 그럼 이만큼 넓이가 뭐였지? 이만큼의 넓이가 b였단 말이죠. 그럼 이분의 일에서 b만 빼면 끝난다 이런 의미가 될 거다. 됐지?
자, 표준 정규분포. 자, 아까 전에 보면은 <clears throat> 표준 그 정규분포 곡선에 대한 식이 굉장히 복잡했어. 그럼 어떤 상황들마다 그거 하나하나를 계속 생각하기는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변화를 주자 이런 뜻인 거야. 어떤 Z라고 하는 새로운 기호를 잡아가지고 얘를 표준 편차 분의 변수 빼기 평균값이라고 쓸 거예요. 치환해서 새롭게 적용하겠다 이런 뜻인 거야. 자, 어떤 확률 변수 X가 주어져 있을 때 이 녀석의 평균이라는 것을 M, 그 다음에 표준 편차라고 하는 것을 시그마다라고 했을 때 새로운 확률 변수를 잡을 건데 걔를 이걸로 정해보자 이 말인 거야. 그럼 평균을 구해본다면 시그마 분의 x 빼기 m이 된다라는 뜻이 되겠지요. 그럼 이거는 시그마 분의 평균은 그냥 확률 변수에다 그냥 갖다 붙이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놈이 뭐야? m이야. m 빼기 m, 분자가 빵이죠. 그래서 이거 영이다 이 말이야. 내가 임의로 문자를 잡았는데 z는 무조건 z에 대한 평균은 무조건 영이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분산을 찾아볼까요? 분산은 자, 이건데 x의 계수 한 번 더 적을까? 시그마 분의 일 x 빼기 시그마 분의 m 요렇게 된단 말이야. 이 왜 이라 돼 있노? V 요렇게 돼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럼 x의 계수는 제곱으로 빠져나가면 되고 분산 x 상수는 사라집니다. 그럼 얘가 시그마 제곱이잖아. 표준 편차 시그마니까 일, 분산이 일, 평균은 빵으로 고정이 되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녀석을 뭐라고 할 거냐면 표준화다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통계에서 이 표준화 모르면 그냥 망했다 보시면 돼요. 제일 중요하다. 문제도 제일 많이 나오고. 자, 아무튼 자, 이렇게 됐다. 식을 봐도 좀 아까 거보다 많이 간결해졌다. 맞죠? 자, 아무튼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이 특정 하나의 그래프로 고정이 됐을 때 우리는 막 찾아가면 돼. 항상 표는 이렇게 줍니다. 표를 보고 이제 확률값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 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표준화 옆에 뭐 안 나와 있나? 안 나와 있나? 왜 말이 없노? 어허, 안 나와 있으면 넘어가고 여기서 적어야지. 그래서 어떤 확률 변수 x라고 하는 것이 정규분포 m, 시그마 제곱을 따르고 있다. 그때 어떤 확률값 x가 a보다 크거나 같다는 확률을 일반적으로 뭐 찾고 싶다고 했어요. 그럼 얘를 표준화를 시킵니다. 자, x에서 평균값을 빼. 양변 똑같이 빼.
표준 편차로 나눠. 똑같이 나눠. 그럼 이 부등식이나 이 부등식이나 어때요? 똑같은 거지 뭐. 얘는 뭐로 바꿀 수 있다? 평균이 빵이고 표준 편차가 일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새로운 기호로 바꿔서 적용이 된다는 뜻이고, 거기에 맞춰서 이 녀석보다 크거나 같은 걸 찾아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이 Z로 바꾸는 작업을 표준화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쓰이는 것이다. 그래서 평균이라는 것이 무조건 영이고 표준편차가 일이기 때문에 표준편차가 정해졌다. 그럼 그래프 모양이 정해져 있다는 뜻이고, 평균이 영이니까 영을 고정을 시킬 수 있다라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반쪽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니까 무조건 영 점 오가 되더라. 영부터 A까지 한다라는 뜻이나 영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A까지 한다는 뜻이나 어차피 어떨 거다. 넓이는 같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확률값이 같을 수밖에 없다. 자, A부터 B까지 하재. 그 말은 영부터 B까지 한 거에서 영부터 A까지 한 거를 빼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치? 영에서부터 B까지 한 거에서 영에서부터 A까지 한 거, 즉 이만큼의 면적에서 이 부분을 제외한다면 내가 원하는 A부터 B까지의 면적이 나올 것이다. 이런 뜻인 거죠. <clears throat> A보다 크다? 항상 그리세요. 그럼 엄청 쉽다. 어허. 이거, 어, 어머나. 그리세요. 어야. 요렇게 있는데 A가 어딘지 모르잖아. 뭐 양수면 양수, 음수면 음수. 어디 아무데나 꺼. A 정해놔. 크거나 같대. 여기 찾아라 이 말인 거야. 그러면 표에는 항상 뭐가 나와 있냐면 영에서부터 A까지가 찾을 수 있는 상황일 거거든. 그럼 영에서부터 요 전체는 영 점 오에서 요만큼만 제외시키면 되더라. 자, 만약에 요렇게 그래프가 있는데 A가 여기 있대. A보다 크거나 같다를 생각을 하래. 그럼 영 딱 잡으시고, 그러면 영에서부터 이 부분은 영 점 오라고 확정이 된다는 뜻인 거고, 영부터 A까지를 생각할 건데 표에서는 영에서부터 양수 쪽으로만 있거든. 그럼 요, 요가 만약에, 어, 마이너스 이래. 그럼 영부터 이까지를 구해주면 인마를 찾을 수 있는 상황이 되겠지. 뭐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찾아가는 방법들을 뭐 쪼개서 쪼개서 적은 겁니다. 자, 가봅시다. 자, 정규분포 이걸 이용해서 그냥 확률값을 구하래. 자, 표 보시면 항상 뭐라고 나와 있냐면 요렇게 나와 있어. 어, 너무 가려버리는데? 요렇게 나와 있어. 뭐부터?
항상 영부터 양수인 어디까지, 영부터 일까지, 영부터 일 점 오까지, 이까지, 이 점 오까지가 나와 있는 거다. 그럼 대칭성을 활용해 가지고 음수 쪽까지가 우리는 활용 찾을 수 있는 상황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대충 이렇게 그려보는 거야. 영을 기준, 자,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넓이를 구하래. 그 말은 영부터 일까지 구한 다음 두 배를 하자. 자, 영에서부터 일이 될 때까지, 일이 될 때까지, 어? 이 값의 몇 배? 두 배 하면 끝이라는 거죠. 그래 영 점 육팔이육 됐나요? 자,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까지 줄 찍어 놓고 있는데 여기가 영이래. 일 점 오가 요쯤 있다면 이 점 오는 이 정도 대충 있다라고 치자. 근데 이거 넓이 구하라 그랬거든. 그 말은 영부터 이 점 오까지를 찾은 다음에 영부터 일 점 오까지를 제외하면 된다는 뜻인 거죠. 영부터 영부터 영 점 이 점 오까지 영 점 사구삼팔에서 뺍니다. 영 점 일 점 오까지 사삼삼이 됐어요? <clears throat> 자, 이보다 작거나 같대. 대충 그어놓고 영, 이, 이보다 작거나 같대. 제한 없죠? 끝까지. 그럼 여기 얼마? 영 점 오. 여기는 얼마? 표에 보면 이니까 요거 생각하면 되겠네. 영 점 오만 더하면 끝난다는 뜻인 거죠. 자, 밑에 건 생략할게요. 표가 보이는 데까지 요 정도 보인다 치고, 자, 여기를 해볼까? 줄지 꺼놓고 요렇게 있대. 자, 이 숫자가 어, 대빵 작네. 자, 뭐보다 크거나 같은데 대빵 작네. 그럼 일단 영 잡아놓고 엄청 작으니까 여기겠지 뭐. 그럼 여기로 이를 그냥 잡아. 근데 여기가 영 점 영 이 이 팔이 되는 거래. 그럼 이거는 뭐가 되겠어요? 영 점 사 칠 칠 이가 되겠지. 어, 사, 여기 있네. 아, 영에서부터 이에이까지는 임마가 이면 되겠구나. 그래서 A가 일이다. 이렇게 찾아가는 거예요. 자, 밑에 거 뭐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는데 영 점 오를 안 넘었지. 그럼 여기 딱 기준을 해가지고 얘가 영 점 오보다 크면 어떤 오른쪽에서 경계를 딱 잡아서 작다라고 해야 될 것이고, 영 점 오보다 작은 값인 거니까 여기에 있을 거다 이 말인 거야. 여기 A 해놓고 요거 구하면 된다라는 뜻인 거야. 그게 뭐라고? 영 점 삼공팔오라고. 그럼 결국 얘 넓이를 찾으면 끝난다는 뜻인 거야. 얘 넓이란 대칭 여기 넓이를 찾는 거하고 똑같은 것일 거다. 이거 넓이가 뭐가 돼야 되겠어? 영 점 일구일오가 나오면 된다는 뜻인 겁니다. 일구일오가 여기 있을 거다 이 말이야. 영 점 오네? 그럼 여기가 영 점 오다 이 말이겠네? 그래서 A는 뭐겠어요? 마이너스 영 점 오다 이런 식으로 찾아가면 된다는 겁니다. 알겠지요? 어, 요 나오네. 자, 표준화 하자. 표준화를 해야만 우리는 뭘 생각할 수가 있는 거다? 표준화를 해야만 우리는 뭘 생각할 수 있다? 표준 정규 분포표를 보고 우리가 확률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항상 표준화시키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률 안에 있는 이 녀석은 뭐냐? 그냥 식이야. 부등식의 성질 우리 그대로 써먹으면 됩니다. 아까 전에 어, 요 앞에 보면 이런 게 있었거든. 요렇게 해놓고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은 영이 될 확률을 구하세요. 그냥 이 차 방정식 풀어서 x는 이 또는 삼일 때의 확률을 구하세요. 이 말밖에 안 되는 거예요. 부등식이니까 부등식 성질을 활용. 전체에 똑같은 수를 빼도 상관없다. 양수를 나누는 건 상관없다. 뭐 그런 거니까 똑같은 숫자인 오십, 오십, 오십을 빼주자 이런 말이 될 것이고, 표준 편차인 사씩을 다 나눠주자 이 말인 거고, 그럼 가운데 게 뭐냐? 표준화된 Z값이 된다는 거예요. 그죠? 아까 전에 적었던 Z라는 것은 뭐라고? 표준 편차 분의 변수 빼기 평균이라고. 그래서 X에다가 평균값인 요 오십을 다 뺀 거야. 그래서 빼기 오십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표준 편차인 사를 다 나눈 거야. 그래서 사가 있는 거죠. 그럼 가운데 실제로는 사분의 x 빼기 평균값이 있는 거라고. 평균이 오십이었지. 자, 이거를 뭐라 할 건데? Z라고 표현하는 것 뿐일 겁니다. 알겠죠? 이게 표준화 연습 반드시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 n이 충분히 크면 그냥 이항 분포는 결국 뭐를 따라갈 거다? 정규 분포를 따라갈 거다. 이것도 그냥 알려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확률 분포, 확률 변수 x가 이항 분포를 따른대. 그럼 평균이 n이 충분히 크다면 그 x는 정규 분포, 평균값, 분산값 요거를 따라갈 수가 있다. 그럼 물어보는 게 확률 변수 x가 뭐보다 뭐보다 되게 하는 확률을 구하라 이렇게 나올 거거든. 그럼 얘를 또 뭐해서 정규 분포를 따르니까 표준화 시켜서 또 확률값 찾아가자. 여러 단계를 거쳐가면 된다라는 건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냥 문제 바로 볼게요. 표준화 하시오. 이거 뭐 생략하고 이것도 안 해도 되겠고, 뭐야 이거? 다 이런 거야? 어. 이거 안 해도 되겠다. 그냥 여기서 바로 하면 되겠다. 이 문제 그냥 바로 풀게요. 자, 이항분포 다른데 아, 졸라 많이 했어. 맞죠? 그래서 뭐다? 평균 칠십이, 분산 삼십육. 그래서 이 이항분포란 뭐를 따른다? 정규분포인 평균 칠십이, 분산 삼십육이니까 육의 제곱을 따른다. 자, 그때 요거를 물어봤거든. 확률 칠십이가 평균이야. 그럼 칠십팔에서 뭘 빼? 칠십이를 빼. X에도 칠십이를 빼. 팔십일에도 칠십이를 빼. 얼마를 나눌 건데? 육으로 나눌 거단 말이야. 맞나요? 표준 편차를 나눌 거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표준화가 된 거야. 이걸 뭐라고 쓰자? 표준화시킨 변수 Z라고 쓰자. 얘가 얼마가 되죠? 일. 얘가 뭐가 되죠? 구니까 이분의 삼 뭐 이렇게 나올 거단 말이야. 일 점 오. 그럼 결론이 뭐더라? 요렇게 생긴 게 임의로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여기를 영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일에서부터 일 점 오까지를 구하세요 이 말이 된 거야. 그럼 결국 영에서부터 영에서부터 일 점 오까지를 구한 다음에 영에서부터 일까지를 빼주면 끝난다는 뜻이죠. 나와 있거든. 이분의 일 점 오. 요거 값에서 일까지인 이 값을 빼면 끝난다는 뜻이 됩니다. 이해돼요?